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빅조입니다. 리틀조입니다. 여기 기억하십니까?
彦さん。
히코산에 있는 그 미치노에키 휴게소인데 이번 주 또 왔습니다. 리틀조빅조 맨날 저 똑같은 거 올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설마 설마 어디 놀러 가는 것까지 2주일 연속으로 이렇게 올 줄이야. 저희가 지금 왜 왔냐면 쌀 사러 왔습니다. 쌀. 오늘 저 쌀 특집. 와, 뭔 사람이 이래 많노? 진짜 많네. 여기다 여기.
よく考えられとる。ずるせんように持つやつになっとる。
아, 진짜. 그러면 작전 다시 짜야겠네. 좀 빨리 빨리 해가 가능한 안 떨어지게.
これがダメやったら持つやつになっとる。よく考えられとる。
나란데 나요, 데모.
あ、本当やね。一回だけするか。
うん。
せっかくあれやけど。
와, 이 제 쌀을 사기 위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줄을 서 있다니.
頑張れ頑張れ。
그래, 한 방에 가능한 많이 담아야 돼. 그래, 많이 담아서 그렇지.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거를 최소한으로. 그렇지.
お母さん思うにね。お母さん思うに、こうかなと思うよ。あ、難しい。
아,
俺の方がいい。
관성의 힘을 이용해가지고 떨어지기 전에 빨리.
ちょっと待ってよ。難しいね。
빨리 하려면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あー、難しい。
で、絶対なんか誰か人がやったらちょっとこうやって大きいところが絶対あるやろ。
ああ、
그렇지.
そこをこうやってかぶせる。
ああ、あ
で、こうぐっと下まで行って。
あ。ああ、なるほどね。うん。ああ。
그렇지. 요 손에 담겨 있는 거 요거 중요하다.
あーい。
요거 중요하다.
それもありやか。
ちょっとこうやってわざと浮かしといて。
그렇지. 그렇지. 그거 올리고, 그렇지. 손에 있는. <laughs>
それ絶対ダメやろ。
잡히는 거 아이가?
これ反則って言われる。
大丈夫大丈夫大丈夫大丈夫。
한 소리 들을 것 같은데.
うまいね。うまいうまいうまい。
<laughs>
でも、ちょっとそれ言われると思う。
손에 있는 거는, 한 소리 들을 것 같은데.
あれ。
<laughs> 잘하네.
見して、見して、見して。
쌀 몇 킬로고?
うわー、何キロか楽しみだね。帰って測ってみよ
1キロはあるやろ。
う。ねえ、何キロあるかな。500円。いいじゃん。
마지막에 그 봤다 아빠. 기술 쓰는 거 봤다.
엄마도 봤다。
연습한 보람이 있었네.
ちみちみ何回か。
米取らなくちゃいけん。みんなほら、作った人によって米の値段が違う。
本当ね。
うん。一番向こうが一番高い。でもね、これね、あれなんよ。この玄米の値段なんよ。あ、キロだけどこれ白にしたら若干ちょっと少なくなるよね。
아, 맞다.
だけど5キロよりちょっと少なくなるよね。
うわ、60で、こんなに。
34,800엔. 요 안에서 저 도정도 하네. 도정기가 있네. 요래 가지고 파는구나. 신기하네. 저희는 요 남아있는 거 다 사기로 했습니다. 요거 다 주세요.
これね、ほんと3キロあるかないかぐらいよね。もうこれで5
あったかい。
あったかい。
아, 쌀 받았네. 이거도
うん。
あ、触って。
3kg.
うん。
あったかい ね。
오, 맞네.
ねえ。
따끈따끈하네.
うん。すごい。
이게 새 쌀을 저희가 지금 막 도정했습니다.
これで多分合わせて4キロや。
지금 막 도정한 새 쌀입니다, 이게.
でも さ、これ合わせて4キロじゃない？
맞네.
うん。
합쳐가지고.
いや、いいよ。
드디어 요 배가 나왔네. 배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ね
제법 비쌉니다. 한 개 500엔, 한 개 600엔. 와.
600か500しかないね。
그래도 아침에 좀 일찍 왔더만은 빵이랑 이것저것 좀 많네, 저번에보다.
あんこバターいちごジャム。
맛있겠네.
え。どう決めた？
니꼬 갔다.
決めた？
これ。
うん、じゃあそれしよう。
요거 장면이 저번 주랑 똑같은데.
あの人たちもよく考えたな。
그래, 그래.
なんかさ、練習したのここになんかちょっとだけ救い作戦だったけど、これはちょっと聞いてないよ。
그래.
<laughs> やっぱりさ、そういう人もおるだろうっていう否定されとったよ。
맞네. 작전 실패했지만 뭐 어쩔 수 없지. 일단 이제 짐 좀 정리하고 저 강가에 저번에 안에 못 들어갔는데 이번 주에는 한번 들어가 보자 해가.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계단이 없네 근데.
ここじゃない？
와, 이거 너무 위험한가 해가.
ここくらいにして。ここやろ。
조심조심 가야겠다 여기는. 오늘은 막 준비 이빠이 해가지고 막.
魚が早い？
めっちゃ早い。
涼しい涼しい。
涼しい。今日ちょっと雲があるかな。
そうね。
うん。釣れた、見して。どこ？あー、ちょうど、あー、ほんと動きよ動きよ。
9월달인데
暑いね。
한여름이다, 한여름.
めっちゃ日差しが出てきた。
다 타겠다.
食べる？
먹어.
紫芋あんや。私、抹茶あん。
え、なんがあるん？
아, 안고.
うん、抹茶。
他なんがあるん？
抹茶と紫芋と、
紫芋食べた。
そこ紫芋。
아, 요건 얼만데?
280。
280엔.
うん。
아, 싸네.
大きいし、重たいやろ。
네 가지 맛이 들어있습니다.
うん。
이거는 저 그런 거 좋아하네. 저번에 먹은 것도 세 가지 맛, 이번에 먹은 것도 네 가지 맛.
うん。うん。おいしい。
맛있네. 요거 먹고 물 한 잔 먹고 조금 놀다가 집에 가자.
うん。
메추리알 아빠 먹어보고 깜짝 놀랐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자, 입 대고, 입 대고, 그렇지. 응. 국물 맛있다, 국물.
うわ。
맞지, 맛있지? 오뎅 국물, 오뎅.
うんうん。
물고기를 몇 마리 잡았습니다.
メダカだけ。
놔줘야지. 놔주자, 이제. 잡아서 미안해. 잘 가. 바이바이.
バイバイ。
にゃーって。
이거 좀 큰 놈도.
うわ、おきおき。
그래, 오, 좀 제법 크다. 그래, 잡아서 미안해. 바이바이. 어이씨, 그 따라오노, 야, 너. 가기 싫은갑다. 바이바이. 어, 계속 따라온다, 야, 너. 도망 안 간다. 오늘 근데 그 구름이 좀 있어가지고 햇빛이 좀 없어가 그래도 놀기는 좀 좋았습니다. 쨍쨍 햇빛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뭐 가족들하고 지금 많이 왔죠. 정리하고 차에 타니까 비 오네 갑자기.
<laughs> まあ、タイミング良かったっちゃ。
타이밍 진짜 좋았네. 와, 제법 굵은 방울이 떨어집니다. 아까 그 구름들이 그래 비구름이었구나. 제법 많이 놀았는데 좀 늦은 점심은 회전초밥. 회전초밥 좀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다.
そうだね。
초밥이 요새 인기 많아가지고 밥때에는 예약을 안 하면은 못 먹습니다 요즘.
え、お、来 た。
기다 기다 기다. 이거 오면은 이제 빨리 빨리 내려야 됩니다.
<laughs> マグロだらけ。
참치만 무자비하게 시켰네.
ガリ値段立ってる。
아, 진짜?
見て。ガリも。
와, 이제 저 생강도 돈 받습니다.
これがさ、大根になったけさ、ガリ食べたいっていう人がおるんやね。
원가 절감을 위해서.
これは俺。大粒。
저희는 초밥점 오면은 거의 참치만 먹어요. 참치로 배 다 채우고 마지막에 이제 요거 좀 맛있겠는데 하는 거 있으면은 뭐 한 번씩 시키고 참치만 먹습니다. 회전 초밥집 고기들은 거진 냉동이고요. 조금 바쁜 시간대 오면은 해동이 안 된 초밥들도 한 번씩 한 번씩 나옵니다. 그래도 좀 품질에 많이 신경을 쓰고는 있죠. 대기업인데. 맛있습니다. 충분해요. 제가 회전 초밥집에서 초밥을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요, 고기를 덜어내요.
これ見て。
그리고요, 요 밥 위에다가 요 와사비를 올립니다.
これも。
와사비를
これも。
초밥집 가면 장인들이 이래 만들잖아요. 손으로 요렇게 밥 위에다가 와사비 올려가 그 위에다가 이 네타라고 하는데 고기를 요래 올립니다. 그러고 나서 요 고기에다가 간장을 요래 떨어뜨려가 이게 회전 초밥집에서는 제일 맛있게 이 초밥 먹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저 참치 축제 숙성 참치 115엔 그러고 게살 들어간 거 요거 차와무시라고 하는데 계란찜 225엔. 그리고 원피스 지금 뭐 특집하고 있습니다. 맛있다.
美味しい。
これ頼んだんけど。
요게 차와무시라고 하는데 계란찜입니다.
う ん、いらんよ。
근데 한국 계란찜도 진짜 맛있는데 요것도 맛있습니다.
青い味噌汁っぽいやつ。
푸딩 같거든요, 푸딩.
ほんとね、プリンみたいね。
근데 요 안에 이제 어이구, 이번에는 안 올라왔는데 요 안에 막 버섯, 뭐 은행 이것저것 막 많이 들어있습니다.
おー、美味しそう。
맛있습니다, 이거.
熱そう。
보들보들한. 원래 위에서부터 이래 살살 걷어모아야 되는데 리틀조는 뭐 맨날 다 쓰까삐니까 뭐.
だって熱いもん。
그래. 그러면 요래 약간 좀 조금이 좀 맛없어 보이게 됩니다. 젤리처럼 안 되고 진짜 계란죽처럼 됩니다. 그래도 맛은 비슷해요.
美味しい。お母さんの。うん。
이게 만들 때 어째 만드는가 막 뭐라 해야 될까, 소금하고 조미료 이런 맛도 좀 나는데
めっちゃ美味しいよ。
진짜 맛있어요. 요거는 제가 일본 오시면은 차와무시는 어딜 가나 좀 많이 팔거든요.
あ、当たっとる。
어?
当たった。
なんかいつの間にか当たっとる。
뭐고? 어씨, 당첨됐겠네.
おお。
당첨됐습니다.
変な女の人が出た。
원피스 당첨됐어요.
なんだ。
뭐가 나올까요?
いらない変な看板。
スチューシー。スチューシー。
뭐야 얘는. 알지도 못하는 애가. 이게 접시를 다 먹고 나가지고 접시를 요 안에 집어넣습니다. 요래 고했네. 요래 집어넣거든요. 그럼 5개 집어넣으면은 추첨이 돌아가요. 추첨이. 뽑기가 돌아가는데.
ここここ。
거기서 이제 당첨, 그러고 안 당첨 요런 게 있는데 옛날엔 당첨 잘 됐거든요. 요즘 당첨 잘 안 됩니다.
うん。び っくりや。
그래가 그런 또 좀 속상하다 아닙니까? 그래가 여기서 돈 더 내면은 고확률 당첨 또 그 옵션이 있습니다. 돈 더 내야 돼요.
いったら10円ずつ追加で払わん。
아, 맞나? 초밥집에도 초밥 말고 막 이래 주스 같은 것도 팔고 커피도 팔고 뭐 맥주 다 파는데 간식, 애들 간식 조금 비쌉니다. 가격대가요. 이 퀄리티에 비해서는 조금 고가입니다.
음료수 이런 것도 보세요. 밀감 주스 막 220엔. 요 뭐이고 프랑키 들어간 콜라 340엔. 이래가지고 이런 거는 좀 약간 먹기가 좀 망설여지죠. 초밥집에서 20접시 먹었네요. 3명이서. 그래서 뭐 마실 거랑 뭐 아이스크림 이런 거는 초밥집에서 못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맥도날드 왔습니다. 맥도날드. 저희 같이 이제 좀 촌에 사는 사람들은 그가 조금 발전했나 주변에 뭐가 있나 없나 이 구분하는 척도가 맥도날드가 있냐 없냐입니다. 매장은 참 캐주얼하죠. 분위기 좋습니다. 저 뒤에 숨어있네요. 온나이리.
なんかくっついている。
이제 저 카메라에 잘 안 나올라 해가지고 이제 리틀조 빅조가 아니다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채널명 바꿔야 한다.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러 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ハンバーガー。
요건 좀 심한가 이거?
いや、そうやろ。違う違う。それがね、ちょっと食べたかったんよ、ポテトが。そしてこれを頼もうと思ったけど、これだけ頼むより、これセットで頼んだが、めっちゃお得だったんよ。なので結局バーガー頼んだ。
이럴 줄 알았으면 초밥을 몇 개 더 먹고 바로 집에 가는 게.
いやいやいや、だってね、びっくりよ。私ね、見たんよ。ちょっとこれが食べたかったけね。くら寿司でポテト見たんよ。したらね、490円やった。
와.
でね、これセットでね、500円。
아, 요렇게 세 개 해가지고.
そうよ。
그럼 맥도날드 그 먹는 게 맞네.
でしょ。
맞네요. 현명한 선택을 했습니다.
そう。
美味しいやつ。
그래, 그렇게 보인다.
マックのフラッペよ。
프라페치노.
うん。
何味？
パイナップル。
ちゅうか上にソフトクリームが乗っとるとそれ。
そうよ。
아, 위에 아이스크림이구나.
いや、ホイップクリーム。
あ、クリームが乗っとん？
うん。
아빠는 태어나서 아직 뭐 프라페치노 이런 거 뭐 먹어본 적이 없다. 응? 먹어볼 생각도 안 들고.
これめっちゃ美味しいの。
아빠는 콜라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데. 아, 이게 맥도날드 핫 애플파이.
うん。うん、めっちゃ美味しいよ。食べてみて。
좀 먹을 생각은 없는데. 오,
めっちゃ美味し い。
와, 진짜 진짜 애플파이네.
うん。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만.
めっちゃ美味しい。
한 입만.
中もほらほらほら、角切りりんごが。
아, 그러니까요.
うん。これりんごだよ。
진짜 사과 들었네요.
うん。美味しいやろ。
쫀득쫀득하게 뭐.
シナモンも効いて。
맛있습니다.
うん。すごい。うん。
맥도날드가 오래 살아남는 이유가 있다.
うんうん。うん。
파인애플 프라페치노. Señorita, 파인애플 프라페치노. <laughs> 재미없나?
美味しい。
うん。
<laughs>
맥도날드 감자.
美味しいよ。
저 이거 참 좋아합니다.
ケチャップないけどね。
케첩 달라면 준다는데.
あ、そうなん？言ったらくれんの？
うん。
うん。うわ、
와, 맛있겠네.
美味しいの？
아빠도 한 입만. 한 입. 딱 한 입만.
うん。
美味しい？
悪くない。
悪くない。
잘 모르겠는데 나는.
悪くないそうです。
되게 애매한데.
<laughs>
집에 왔습니다. 샤워 싹 하고 리틀조 시끄럽게 다 탔네.
ああ、ここ見て。
안 보인다. 와, 집사람 발도 문신했네, 문신.
わかる？
와, 이거 심한데?
サンダルの跡。
<laughs> 지도를 그려놨네.
で、米は何キロなの？
え、米 わからないね。
아, 맞네. 그래, 과연 우리 리틀조 대활약을 했는데
じゃじゃん。
あそこに。
몇 킬로의 쌀을 퍼왔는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キロは、
자,
1キロあって。
손을,
お、1キロある。あ、ないか？あ、ある。
와, 지금 1.2kg 정도 되겠습니다.
おー、すごいすごい。
1.2kg. 1.2kg면은 플러스 성공한 겁니다.
プラス。うん。やったー。
1.2kg를
だって売ってるやつは、1キロが
연주?
540円とか、うん、安いので480円か90円かぐらいだったもんね。おー、
400원 이득을 보기 위해서 왕복 거의 20km 아이가.
すごい。
이게 과연 결과적으로 이득인지 손해인지는
うわー、練習した甲斐があったってことよ。
그렇지.
ね
1キロあるっていいよ。
え。いいよ。
하여튼 오늘도 리틀조 백조는 쌀을 사기 위해서 왕복 몇 킬로지? 한 30, 40km 정도 되겠네.
갔다 왔습니다. 하여튼
やっぱりプラスだよね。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하여튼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めっちゃ明るい。
うん、大体
맞네. 1.2kg 맞다, 맞다.
うん、すごいすごい。
1200이니까 1.2.
うん。
1000g이 1kg잖아.
そうそう。
그래. 감사합니다. 끝입니다.
バイバイ。
바이바이.